셋, 넷, 일곱, 여덟, 아홉.
예, 중요한 거는 타격을 할 때 우리가 습관적으로 세게 치려는 느낌 때문에 자꾸 몸을 이렇게 앞으로 숙이게 되거든. 근데 이거 칠 때도 자꾸 이렇게 쳐. 이렇게 칠 필요가 없는 게 이렇게 하면 팔로 치게 돼. 그게 아니라 몸으로 치는 거라서 이 덩어리 자체를 봐봐. 지금 여기가 이렇게 빠져 있잖아. 고관절의 좌표가 여기를 잡아볼게. 이 점을. 근데 여기서 치면은 이렇게 돌아가잖아. 그러면 몸 자체 축 자체가 이, 앞으로 전진해 있잖아. 그렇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내가 여기서 있는 것보다 이걸 뻗으면은 파괴력이 나온다는 거지. 일로 와봐. 이런 거랑 같다고 생각하면 되는데, 내가 너랑, 너가 지금 백 킬로그램고 사부님 지금 칠십 킬로그램인데 둘이 싸움을 하게 된 거야. 그러면 내가 이렇게 팔로 땅 치면은 파괴력이 많이 밀리겠지? 근데 팔로 치는 게 아니라 붙었는데 여기서 몸의 회전력을 써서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. 그러면은 내가 팔로 치면은 체중을 걸 수 없는 그런 속도로만 치는 것들이 내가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 버리니까 어떻게 되겠어? 내 체중이 한번 전진을 하잖아. 그래서 전진하는 타격으로 치기 때문에 몸을 앞으로 숙여주는 것보다 차라리 이 덩어리를 그냥 통째로 보내는 느낌. 마부가 그걸 연습을 하는 거거든. 그래서 우리가 던질 때 전에 이렇게 너 할 때 사부님이 끊어치라고 말하고 몸 자꾸 숙이지 말라고 말한 게 그런 건데, 여기서 하나, 여기서 몸 회전하는 이 덩어리를 회전해서 앞으로 전진시키는 이 축을 전진시키는 그 식으로 타격을 하는 거야. 그리고 이 힘을 좀 더 극대화시키는 방법이 이렇게 해서 이거를 회전하는 방법도 있고, 보법을 틀어서 때리는 방법도 있고, 주먹을 꺾어가지고 이걸로 좀 더 이게 임의적으로 회전하도록 트는 거지. 실제로 이제 우리가 이 원투 같은 거 때릴 때도 이게 뒷다리로 밀어서 이렇게 때리는 사람도 있는데, 그렇게 안 하고 여기를 그냥 이거 자체를 허벅지까지 끌고 와서 그냥 이렇게 치는 사람들도 있어. 어, 전통권에서 아까 이렇게, 이런 식으로 뒤로 때려 박잖아. 그런 것처럼 원투 펀치 칠 때 여기서 하나, 둘, 이걸 그냥 덩어리로 보내는 거야. 근데 중요한 건 몸을